튀길 때 넘어가는 <laughs> 이거 해가지고 경기 때 하, 하긴 하는데,
음, 음, 음. 아, 저번에 이렇게 튀길 때 넘어가라.
네, 그 일, 일강 때인가?
일 강 때.
넘어차기 일 강 때. 네.
어, 일 강 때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올라가는 거 보고 따라가라.
네. 네네.
어때요?
그거 하니까 맞긴 맞는데 이것도 타이밍이 중요하더라고요.
어. 음, 음. 좀 높았을 때, 좀 낮았을 때 막 그런 디테일한 부분이 좀 있겠지만, 그죠?
네네네.
내가 원하는 높이가 됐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넘기죠.
네.
어, 어. 근데 이제, 어, 일단 어떻게 넘기는지 한번 제가 볼게요.
네.
자. 오케이. 준비하시고. 하나. 오. 하나. 오케이. 하나. 어, 볼이 좀 높죠?
네네. 제가 제가.
어, 조금 더 공 끝까지 좀만 붙어볼게요. 자, 하나. 오케이. 하나. 자, 좋아요. 오늘 넘어차기 제가 한 칠십 퍼센트까지 만들어 드릴게요. 칠십 퍼센트. 일단 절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laughs> 우리 넘어차기 연습장을 가야 될 것 같고. 아니요, 한번 편안하게 차보는 거죠. 고! 가운데로 고! 아, 너무 잘 쳤어. 너무 잘 쳤어. 한 번 더. 아, 이건 너무 못 쳤어.
아, 그래요?
어, 다시 한 번 더. 요것도 너무 못 쳤어. 어. 자, 처음에 잘 찬 게 정말 잘 찼을까요? 잘 얻어 걸린 거야. 가운데가. 제가 한번 쳐볼게요. 쭉 벗고. 어때요?
가운데로 가요.
다 가죠.
네.
자, 시도. 오, 잘 찼어. 아, 못 찼어. 또 못 찼지. <laughs> 이게 왜 그럴까요? 얘도 넘어차기도 정렬이라는 게 있어. 정렬을 맞춰야 항상 정타 플러스 파워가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공을 보면서 차는 것 같아요? 그냥 마구잡이로 차는 것 같아요?
일단은 보면서 친다고 하고.
찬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 놓치지. 처음에는 보다가, 처음에 보다가 찰 때, 어?
이런 느낌인 거야. 처음에 보다가 야, 간다 하는데 어? 이렇게 된 거지. 뒷스윙 때 못 본다는 얘기야. 그거 좀 잡아드릴게요. 그거만 잡으면은 방향성이 잘 나올 것 같아. 그리고 와우!
맞아요?
가운데 갔잖아. 다시 한 번 더.
좀 이렇게 생겨서 손, 손목이 또 안 아파요.
어. 고. 와우! 가운데 갔죠?
네.
어. 지금 보면은 시선 처리 좀만 더, 또 가운데 한번 또, 가, 또 가봐요. 자, 요거는 시선 처리가 됐는데 거리의 문제죠.
네.
근데 아까 발등차기로 했을 때는 그냥 마구잡이였고 지금 교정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보면서. 자. 그렇지.
아, 꽁이 보이네요, 끝까지.
보이죠? 그래. 이게 안축차기 계열이란 말이야. 이, 이 모든 동작 자체가 우리 안축차기 같이 나와야지 발등차기 같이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보여 안 보여요?
보였어요. 지금 오늘, 지금은 꽁이 끝까지 보였어요.
어. 계속 연습. 딱 보고, 오케이. 어때요? 내가 지금 마구잡이로 쳤다가 지금 내가 컨트롤할 수 있을 정도가 됐잖아. 단 이 분 만에. 오케이.
아, 아,
어, 이, 오케이, 인정? <laughs> 여기 차봐요. 옆에서 한번 보여, 이 자세 한번 보여줄게요. 좋은 자세. 고! 오케이. 많이 돌지 말고 조금 더 뒤로 떼봐요.
조금 더 뒤로.
어. 그렇지. 시선 처리 돼요, 안 돼요?
돼요.
오케이. 땅! 지금 요 허리 넘어가는 게 발로 차는 거야, 허리 넘기는 거야?
저는 이렇게 허리를 넘긴다고 하는데, 아, 그래.
음, 잘 넘기고 있어요.
넘어가고 있어요.
음, 발로 차는 건 아니고 잘 넘기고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동작이 단번에 바뀌었잖아요, 처음이랑. 봐봐. 오케이. 방향성 일정하죠?
네.
오케이. 그럼 다시 한 번 더. 아까 같은 각도에서 한번 볼게요. 이 각도에서 보면은 아까랑 좀 틀려지겠죠? 비교를 해서. 고! 그렇지! 오! 나이스. 근데, 근데 일단은 전주시님이 동작이 가벼워. 도약을 할 줄 알아. 백핸드 할 줄 알죠?
할 줄은 몰라요.
할 줄 몰라요?
네.
어, 아무튼 제가 지도하면 백핸드, 백공까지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일단은 도약이 돼. 또 뒤로 뜨는 거에 대한 무서움이 없잖아. 우리 송기주 같이.
맞아, 이거 원래 있, 있었는데 해보고 딱 한 번 하니까 되더라고요.
어. 한번 하니까 이제 백핸드 한번 하면은 뒤로 뛰는 무서움 아예 없어지거든. 근데 해보니까 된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지금 연습을 하고 온 거지. 좋은 연습을 하고 온 거예요. 안축차기와는 <laughs> 달리 어, 넘어차기는 굉장히 좋은 연습을 하고 온 거다. 자, 가볼게요. 좀만 더. 아, 방향성 봐. 고! 계속 차보세요. 보면서. 또 다시. 요거는 공하고 너무 붙어서 시작했으니까 저쪽 방향이 맞고. 아, 이 방향성이 아주 좋잖아요.
네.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공을 누르면은 어, 정타로 찍어 누른다 라는 게 나와요.
네.
오케이. 자, 이렇게 차보면
공이 또 끝까지 보이니까.
너무 좋지.
네.
오케이. 요거 아, 딱 오 분 정도 연습하고 실전 갈게요.
네네.
실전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손으로 던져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연습할 거냐면은 가요. 던지자마자, 자, 던지고 따당 하고선 바로 뛰어. 자, 이렇게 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뛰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연습하세요. 자세 잡고, 자, 볼, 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던지고 해봐요. 던지고, 그죠? 다시 봐요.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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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왼발, 왼발, 오른발 바로 해봐요. 그렇지. 던지고, 던지고, 그렇지.
음.
거리감은 가깝지 않게. 얘는 우리가 이렇게 잘 맞춰야 되잖아요. 이 거리감은 지금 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타이밍을 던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걸 보면서 제낀다. 이따가는 바운드 안 할 거야. 노바운드 할 거야. 그렇지. 그렇게 바로 가야지. Good shot. 연습.
그리고
혼자 던지고 하는 거 한 번도 안 해봤죠?
그때 그 뭐야 제가 그 피드백 그거 하고 던져서 해봤는데 그것 때 말고는 잘 해본 적은 없어요.
예. 예. 음. 예.
그거.
뭐 한번 해봐요. 그럼 해봤다는 얘기는 할 수 있다는 얘기로 들리고, 지금 자세까지 지금 어느 정도 잘 잡혀서 제가 볼 때는 빵빵 찍고 갈 것 같아요.
지금 해보니까 안추기 어려워요? <laughs> 넘어치기 어려워요?
안 추기.
안추기 어렵죠? 오케이. 오케이. 돌지 말고 좀 더 가까이 붙어. 괜찮아. 시작을. 자, 좋아요. 볼을 앞으로 던지지 마. 어, 그냥 여기다 던져놓고 이렇게 던지는 거야, 이렇게. 볼 여기 있었잖아.
네.
여기 던져야지, 이렇게. 던져서 찍는 거야. 오케이. 그렇지. 이게 각도야. 이게 맞는 각도인데 볼 좀 더, 좀만 더 떨어졌을 때. 다시. 어. 자, 이렇게 짚고. 자, 봐요. 손 이렇게 던졌지?
네.
던졌어. 땅 던졌어.
네.
그러면은 따당, 따당, 따당 누우면서 보는 거야. 공 봐봐요. 던지고 이렇게 보는 거야, 공을. 하늘 봐봐. 어, 이렇게 보는 거야. 이걸로 타이밍 보는 거야. 어. 아니야. 봐봐요. 이렇게 맞춰봐, 이렇게. 던지고 오른발 스윙 빨리. 자, 던지고 누워서 빨리 차, 이렇게. 어. 낮춰. 낮게 던지고. 빨리 차. 그렇지. 공부터. 아니야, 낮게 던지고 바로. 그렇지. 볼을 내 쪽으로 던지니까 안 넘어가지. 어. 봐봐. 낮춘 다음에 바로 가야 돼. 어, 맞아. 그렇게, 그렇게 가는 게 맞아. 볼을 잘못 던졌을 때는. 와이퍼. 그렇지. 그렇게 해서 타이밍 잡는 거야. 다시 낮춰놓고 던지자마자 낮춰놓고. 그렇지. 못 기다려? 못 기다려. 그렇지. 넘겨주라는 얘기야. 그렇지. 그렇지. 하나 잘 나왔어. 이렇게 타이밍 잡는 거야. 더 붙어요. 베트남. 오케이. <laughs> 되면은 던지고 찍는 거야, 그냥. 어. 그래서 저 동작을 많이 연습하게 되면은 이 동작도 안축차기도 많이 연습하게 되면은 안축차기 동작도 잘 나오겠죠. 조금만 더 해보고 그래도 타이밍 어느 정도 잡고 마무리할게요.
그렇지. 자, 찍지 말고 보내주는 거야. Nice. Good shot. Good shot. 발등이 아니라는 얘기. 타이밍 좋았어요. 맞춰놓고. 그렇지. 오케이. 지금 자신감이 떴어. 왜냐? 던지는 게 좀 안정적이다, 지금.
네.
어. 그렇지. 볼 앞에도 던져, 앞에다가. 내 앞에다가 사, 그렇지. 사십오 도 그렇지. 오케이. 됐어. 그렇지. 맞춰놓고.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멀리서 와주셨는데 어때요? 손목 아파요?
아직 괜찮아요.
괜찮죠? 지금 뭐 한 사오십 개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교정이 되니까 손목도 안 아프고, 아까 저기서 찬 동작이 올바른 동작이었고, 실전을 처음 하려다 보니까 잘 안 나오죠.
그죠?
어, 근데 저 동작을 좀 많이 해서 저 동작을 내 걸로 만들면은 여기서 나와. 지금 한 훈련은 던져놓고 타이밍 잡는 훈련 좀 한 거고, 저기서 한 영상을 보면은 좋은 자세로 어, 넘어차기 한 자세가 나올 거고, 두 개 좀 비교를 하다가 연구를 하다 보면은 금방 좋아질 것 같아요. 예. 오늘 체육관에 레슨 받으러 오셨는데 소감 한마디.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감 한마디.
멀리서 왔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배워간 것 같아요.
예. 도움 된 것 같아요?
네.
예.
넘어차기에 대해서나 네, 이건 연습해야 되는 거고 조금 봤을 때는 꼭 끝까지 보였으니까.
어. 그렇죠. 음. 안축차기도 꾸준히 해야 될 거고, 안축차기는 오늘 포인트 많이 나갔죠. 그래서 그거랑 넘어차기는 제가 편집해서 올릴 테니까 보고서 열심히 해가지고.
네네, 알겠습니다.
어, 저 이제 족구 시작한 지 삼 개월 됐다면서요?
네, 삼 개월.
삼 개월인데 잘하는 거예요. 원래 축구하시다가 지금 창단도 했는데, 그죠? 친구분들하고 동호회식으로 이제 한번 운영하려고?
창단은 아니고 이제 동호회식. 네.
아, 아무튼 뭐 전북?
전주요.
전주?
네.
전주면은 전북인가요?
네네.
전북 관내 삼 부 우승을 위해서 가시죠.
네. 네.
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